왜? 어쩐 일이야?
부두보이즈의 수장을 만나고 싶은데 도와줄 수 있나 해서.
좋아, 좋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버리네. 음, 근데 그건 마만 브리짓이잖아. 말을 전하는 게 쉽진 않다고.
마만 브리짓? <laughs> 무슨 사이비 종교에서나 쓰는 가명 같네.
나야 모르지. 만나서 물어볼 일이 없었으니까. 뭐 어쨌든 다들 그렇게 불러. 진짜로 무슨 종교적인 의미가 있을 것 같진 않아. 부두보이즈는 자기들 아이티 전통을 대충 갖다 쓰곤 하거든.
<laughs> 너라면 다 연결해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하! 말하는 게 꼭 가방 사달라고 징징대던 세 번째 마누라가 생각나네.
그럼 그쪽이랑은 정말 일 안 해?
간부나 사제 같은 놈들이랑은 안 했지. 존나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셔서 미천한 놈들이랑은 말도 안 섞거든. 근데 정 원한다면 여기저기 물어봐서 자리를 마련해 볼게. 우선 자세한 내용을 좀 알아야겠어.
미안, 개인적인 거라.
하! 거참 존나 도움되네.
아, 놈들이 찾는 걸 가지고 있거든.
뭐? 부두 보이즈에게 물건을 팔겠다고? 잘 들어. 걔들 그런 거 필요 없어. 사지도 않아. 지들끼리만 논다고. 자기들만의 연락처, 기술, 네트워크가 따로 있어. 뭐, 그래도 굳이 하겠다면야. 알았어. 알아보고 뭐 좀 찾으면 연락할게. 위? 위! 오늘 운빨 좋은데? 무슨 소리 안 들려? 퍼시피카가 너한테 똥꼬 좀 빨아달라고 하잖아.
그래? 뭐 알아냈어?
내가 말한 대로야. 네가 뭘 팔려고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물건에는 관심이 없대. 대신 걔들이 처리할 일이 좀 있다길래 널 추천해뒀어. 일만 똑바로 처리하면 브리짓을 만날 수 있을 거야.
뭘 맡기려는지는 모르고?
왜? 듣고 아니다 싶으면 안 하려고? 자세한 내용은 연락처에 전달해 줄 거야. 나도 아는 게 없어. 그놈이 말하는 정보를 들을 때마다 돈을 내야 할 것만 같은 분위기였거든.
좋아. 그럼 누굴 만나야 돼?
슬론에 있는 예배당 안에서 제단을 찾아. 그럼 누군가가 널 알아보고 인사할 거야. 좀 소름 돋긴 하겠네.
알았어. 고마워.
위, 퍼시피카에 잘 왔어.
소문 참 빠르네. 방금 도착했는데.
사업은 이렇게 하는 거거든. 또 보자.
Kite zo li rete poze avèk lapè. Tout moun isi la te konnen Michel. Li te dènye nan nou ki te sonje lavi sou zil la. Anvan lanmè yo leve nan kole.
네가 비지 기다리고 있었어.
왜 장례식이 열리는 곳에서 만나자고 한 거야?
무서워할 거 없어 외지. 네 장례식이 아니니까.
네가 내 연락책인가? 드디어 무슨 일인지 들을 수 있는 거야?
난 그저 전달하는 사람이고 자세한 건 곧 알게 될 거야.
누가 죽은 거야? 이번 작업이랑 관련 있어?
우리가 너 때문에 장례식을 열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혼자 왔나 확인하는 거야? 아니면 개조를 어떻게 했는지? 이거 무슨 테스트야?
우린 오래 알고 지낸 사람하고만 이래. 서로를 소천사도 알지. 하지만 우린 널 몰라.
브리짓을 만나고 싶은데 여기 있나?
아니, 교차로에 있는 쇼핑센터를 보면 정육점이 있어. 거기로 가. 가서 플래시드를 찾아. 자세한 걸 알려줄 거야.
어? 뭔데?
Li pral soti tankou li toujou fè. Li pa fè okenn sans pouse li kounya. Jis tann.
정말 이런 데서 고기를 판다고? 진심이야?
Ou aktyèlman vle achte kèk?
Ki sa l ap fè la?
L ap eseye vin entelijan li sanble.
플래시드를 찾아왔어.
Placide, gade isit la.
Do, do, ti, pitit manman.
Se ou menm, kontinye.
Do, do, ti pitit manman.
Placide, gade la.
Si ou pa dodo, kòb la va manman. Si ou pa dodo, kòb la va manman. Manman ou pa la, ale ale nan mache.
플래시드야? 대장을 만나고 싶은데.
무슨 일이지?
그거 기른 거지. 쇠고기를 파는 건 불법으로 아는데. 육 년 동안 조류 독감이 돌았잖아. 근데 이제 갑자기 병균이 사라지기라도 했어?
이건 안 팔아. 용건이 뭐야?
브리짓을 만나고 싶은데.
그래서 나한테 보냈군.
작업 얘기도 좀 하면 좋겠고.
자리를 옮기지. 따라와.
어디 가는 거야?
퍼시피카, 논쟁의 온상이자 도시 안의 또 다른 도시죠.
Tounen pou nou deyò.
나이트시티의 오점일까요?
Se pan. Tounen nan vil la.
이쪽이야.
Nou se Pasifika.
아니면 도시 개발의 필요일까요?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파시피카에 온 걸 환영한다. 파시피카는 잘 아나?
아니, <laughs> 너희가 외지인한테 어서 옵시오 하고 반겨주지는 않잖아.
신도시가 계획돼 있었지. 기업놈들이 돈을 쏟고 가도록. 폐쇄순환이야. 기업이 양떼에 돈을 먹이고 양떼는 기업에 돈을 뱉어내지. 여기 물건들은 전부 기업 돈으로 만든 셈이야.
지금 우리 관심사는 짐, 그랜드 임페리얼 몰이다. 퍼시피카의 추악한 탐욕의 성전이지만 완공되지 못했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버려진 곳이었다.
지금은?
애니멀 놈들이 안에 둥지를 틀었어.
Ki etaj? Dezyèm.
Hey, Placide! Mwen gen sa ou te bay lòt.
그래, 나중에 올게.
Li si sansib ke sa?
어서 할머니.
Placide, pitit mwen.
받으세요.
Ou pat bezwen. Gen lòt ki genyen li pi mal.
그럴지도요. 하지만 이건 받으세요. 거절은 사양할게요.
Mèsi.
가자. 거의 다 왔어.
Placide, ou gen yon minit?
오늘은 안 돼.
Men ou te di.
나중에 에밀리 안 잊었어. 애니멀과 싸워본 적 있나?
그래, 몇 번 있지. 짐에서 애니멀을 몰아내라고? 완전히? 그러려고 날 불렀어?
곧 전부 알게 될 거다.
이상한데? 놈들이 왜 여기 있어? 퍼시피카 한가운데 지원도 없이? 달랑? 여긴 너희 구역이잖아. 경찰도 무서워서 안 오는 곳인데.
음,
너희를 도발한 건가? 일부러 여지를 주는 거 아니야?
짐 밖으로는 안 나와.
안에 몇 명이나 있는데 그래.
삼십 명 그 이상일지도. 다 왔어. 여기서 얘기하지. 앉아.
브리짓은 언제 볼 수 있지?
일부터 끝내. 그게 먼저다. 뭐 하는 거야?
미리 말이라도 좀 해주면 어디 덧나냐?
일을 받았잖아. 시키는 대로 해. 연결해. 당장.
싫다면 다른 지원자라도 잔뜩 있으신가 보네?
어이, 다 왔잖아. 지랄하다 일 망치지 말라니까.
시발, 모르겠다.
그래도 귀 터지게 떠들어대지는 않을 것 같네.
아무래도 너랑 친구 먹기는 그런 것 같은데 말이 통해야지.
난 상관없다.
이블린 파커 들어봤어?
우리 쪽은 아니다.
너희랑 같이 일한 적도 있어. 그냥 너네 애들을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방식이 아니다.
그래서 그게 잘 먹혔어?
그랬지. 딱히 나쁘진 않았어. 네 크롬 주술사가 빅터인가?
빅터랑 아는 사이야?
그건 아니야. 하드웨어가 개판이야. 교체해야 할 거다.
이젠 리퍼닥 행세까지? 그게 다 무슨 상관인데 지금 겁주는 거야?
네가 적합한지 확인을 해야 돼. 이 칩, 제작사가 없는데 무슨 칩이지?
그거 빼고 다른 건 괜찮아?
신경망 문제, 뇌파 불안정, 다른 문제도 있고.
그래도 실격은 아니잖아.
무슨 칩인지 대답해.
그 칩이 문제야. 그래서 브리짓을 만나려는 거지. 전에 이런 거 본 적 있어?
그건 왜? 어차피 이건 망가진 것 같은데.
머리에 총알이 박힌 후론 작동을 안 해. 됐지?
그래.
근데 내 경험이나 기술 같은 건 묻지도 않네.
여긴 기업이 아니다. 면접은 없어. 넌 그저 일 하나만 처리해주면 돼.
안에 들어가서 뭘 하면 돼?
저 밴이다. 이십 시 삼십오 분 공칠 초 그리고 삼 초 뒤에 휙. 저 밴이 어디서 왔는지 알아보는 중이다.
전부 다 직접 녹화한 거야?
그래, 지역 카메라 신호나 기업 위성까지 전부 확인했지.
집 내부 상황만 모른다는 거지. 저거 개조한 티가 팍팍 나는데.
그런 걸 굳이 말해야 하나?
단서를 끼워 맞춰보려는 거야. 최신 장비네. 근육쟁이들이 쓸 건 아닌 것 같은데.
놈들이 밴을 감시하고 있어. 분명 뭔가 중요한 거겠지.
플래시드, 심박수가 또 떨어졌어.
문 닫아!
좀 쉬었다 할까? 누가 널 찾는 모양인데.
저쪽에서 처리할 거다. 집중이나 해.
애니멀이 중요한 게 아니지. 놈들은 그냥 힘쓰는 역할이고 넷러너 장비의 밴을 가진 사람이 고용한 거잖아. 그래서 누군지 알아보려고 날 불렀나?
그래, 밴부터 조사해봐. 들키지 말고 상황만 파악하라고. 레저 아그웨와 동기화됐어. 우리 서브넷이지.
왜? 뭐하러?
넌 이제 내 분신이야. 네가 보고 듣는 게 아그웨를 통해 나에게 전달되지. 내가 짐으로 안내해주지.
머릿속 목소리가 하나론 부족했냐? 참 잘하는 짓이다.
안에 있는 넷러너가 누군지 알아? 왜 온 건지도?
그걸 네가 알아내야지.
날 감시하시겠다. <laughs> 이렇게 못 믿어서야. 뭐 됐어. 그리고 또 알아둘 건.
짐 근처에 우리 애들이 있다. 걔들이 들어갈 방법을 알려줄 거야.
알았어. 이 일만 잘 끝내면 브리짓을 만날 수 있는 거지.
그래. 복도 끝에 있는 출구로 내려가. 알아서 통과시켜줄 거다. 이제 가봐.
왜 이름이 부두 보이즈야? 부두교 신자도 아닌 것 같은데.
몰라. 우리가 붙인 거 아니야.
당신들끼리 쓰는 이름이 따로 있어? 말해줄 생각이 없다는 거지? <laughs> 그래, 그럼. 우리 만나는 거 브리짓도 알아? 아니면 이 거래 당신 혼자 주선한 거야?
때 되면 보스랑 만나게 해준다고 했을 텐데.
외지인한테 썩 친절한 동네는 아닌가 봐.
너 같은 사람 눈에 띄어.
그래서 조심하라고?
음, 음. 똘똘하군.